깊어가는 밤 고요한 거실에 홀로 앉아 있으면 문득 마음 한구석이 서늘해질 때가 있습니다. 나이가 더 들어 몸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게 되면 나는 어디에 있게 될까? 하는 질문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이 마치 정해진 수순처럼 결국 아프면 요양원에 가야 하는 것 아니냐고 체념하듯 말씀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이 나이가 되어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하는 것은 시설이라는 공간 그 자체보다 내 삶의 주도권과 내가 일군 소중한 일상을 송두리째 잃어버리는 일일 것입니다. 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어르신의 89%가 집에서 늙고 싶다고 응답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왜 그 소망이 지켜지지 못하는 걸까요? 준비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 막연한 두려움을 내려놓고 마지막까지 내 집의 온기를 누리며 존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실질적인 준비에 대해 깊이 있게 나누어 보겠습니다. 건강할 때 돌봄 루트를 설계하라. 우리는 아픔이 닥치기 전에 나만의 돌봄 루트를 미리 설계해야 합니다. 보통은 큰 병이 나고 나서야 당황하며 도움을 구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마음이 급해지면 내 의지와 상관없이 타인이 결정한 곳으로 떠밀려가기 쉽기 때문입니다. 건강할 때 미리 우리 동네에 있는 방문간호와 재가요양 서비스를 찾아보십시오. 집에서 가장 가까운 병원과 약국, 그리고 응급실까지의 동선을 미리 체크해 두는 것만으로도 막연한 공포는 든든한 대비책으로 바뀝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응급 상황에서 30분 내에 적절한 조치를 받은 노인의 재가 생활 유지율이 그렇지 못한 경우보다 3배 이상 높았습니다. 위급한 순간에 어디로 연락해야 하는지, 누가 나를 발견해 줄 수 있는지를 미리 정해두는 것이 생사를 가르는 차이를 만듭니다. 비상연락망은 가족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나를 가장 잘 아는 이웃이나 지인 3명의 이름을 적어두는 것, 그것이 홀로 선 노년이 갖추어야 할 첫 번째 지혜입니다. 돌봄은 갑자기 닥치는 재난이 아니라 우리가 미리 그려두어야 할 삶의 마지막 지도입니다. 집으로 찾아오는 돌봄을 적극 활용하라. 요즘의 돌봄은 내 몸을 시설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서비스를 내 집으로 불러오는 시대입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의 재가 서비스를 통하면 방문 요양보호사가 내 집으로 찾아와 식사와 청소를 돕고 약 복용을 챙겨줍니다. 내가 평생 써온 낡은 소파에 앉아 햇살을 받고 익숙한 침대에서 눈을 뜨는 일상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치유의 힘을 가집니다. 연세대학교 사회복지대학원의 5년 추적 연구에 따르면 재가 서비스를 이용한 노인들이 시설 입소자보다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40% 느렸고 우울증 발생률도 절반 이하였습니다.
익숙한 환경이 주는 정서적 안정감이 실제로 건강 유지에 결정적 역할을 한다는 과학적 증거입니다. 비용 또한 시설 입소보다 적게 들면서도 내 생활의 리듬을 고스란히 지킬 수 있습니다. 2024년 기준 요양원 입소 비용은 월평균 150만 원에서 250만 원이지만 재가 서비스는 본인 부담금이 월 20만 원에서 50만 원 선입니다. 경제적 부담도 훨씬 적으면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살 수 있습니다. 국가가 제공하는 이 안전망을 당당하게 누리는 것은 결코 누군가에게 신세를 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실히 살아온 세월에 대해 사회가 건네는 정당한 예우임을 잊지 마십시오. 장기 요양 등급 신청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전화 한 통이면 시작됩니다. 7577 1000번으로 연락하면 담당자가 집으로 방문해 상태를 평가하고 등급이 나오면 바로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혼자 알아보기 어렵다면 가까운 주민센터 사회복지사에게 도움을 요청하셔도 됩니다. 응급 시스템으로 생명을 지켜라. 혼자 사는 분들에게 응급 시스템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많은 어르신이 집에 뭘 설치하면 자식들이 걱정한다거나 번거롭다며 거절하시지만 사실 낙상 감지 센서나 스마트워치, 24시간 응답 콜센터를 갖추는 것이야말로 요양원에 갈 확률을 획기적으로 낮춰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10년 장기 연구에 따르면 응급 호출 시스템을 갖춘 독거노인의 시설 입소율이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62% 낮았습니다. 왜일까요? 화장실에서 넘어졌을 때, 가슴이 답답해서 쓰러졌을 때 그 순간 바로 발견되고 조치를 받으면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작은 사고가 큰 불행으로 이어지기 전에 바로 발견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 그것이 나를 지키고 나아가 자식들의 마음까지 평온하게 만드는 길입니다. 요즘은 정부와 지자체에서 독거노인을 위한 응급안전안심 서비스를 무료나 저렴하게 제공합니다. 화재 감지기, 활동 감지 센서, 응급 호출 버튼이 패키지로 설치되고 이상 신호가 감지되면 자동으로 119나 보호자에게 연락이 갑니다. 내 집에서 안전하게 사는 것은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기계의 도움을 받는 것을 어색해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나를 구속하는 장치가 아니라 내 집에서의 독립적인 삶을 연장해주는 고마운 도구입니다. 지팡이를 짚으면 더 멀리 걸을 수 있듯이 기술의 도움을 받으면 더 오래 자유롭게 살 수 있습니다. 외로움이라는 병을 경계하라. 몸은 조금 아파도 버틸 수 있지만 마음이 무너져 내리면 삶의 의지도 함께 꺾입니다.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정신건강의학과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 상태에 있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에 비해 조기 사망 위험이 50% 높았고 치매 발병률도 2배 이상 높았습니다. 외로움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우리 몸을 병들게 하는 실제 질병입니다. 주 1회라도 정기적으로 얼굴을 마주하고 목소리를 나눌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 두십시오. 경로당이나 복지관, 종교 모임도 좋습니다. 내가 오늘 아프면 바로 연락할 수 있는 한 사람이 곁에 있다는 확신이 우리를 다시 일어서게 합니다. 사람과의 연결은 그 어떤 약보다 강력한 노년의 치료제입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사회학과의 연구를 보면 사회적 관계가 풍부한 노인은 약물 복용량이 적고 회복 속도가 빠르며 삶의 만족도도 훨씬 높았습니다. 타인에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며 온기를 나누는 것. 그것이 고독을 지혜로 바꾸는 성숙한 어른의 모습입니다. 관계는 내가 먼저 문을 열어야 들어옵니다. 누군가 나를 찾아주기를 기다리지 말고 내가 먼저 전화를 걸고 먼저 인사를 건네십시오. 요즘은 각 지역 사회복지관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노래교실, 서예반, 스마트폰 교실, 건강체조 등 관심 가는 프로그램 하나만 시작해도 자연스럽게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색함은 처음 한두 번뿐입니다. 일주일만 나가보면 반갑게 맞아주는 얼굴들이 생깁니다. 집을 노년 친화적으로 개조하라. 많은 분이 집을 그대로 두고 살다가 불편함이 쌓이면 어쩔 수 없이 시설을 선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조금만 손보면 우리 집이 요양원보다 훨씬 살기 좋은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화장실에 안전 손잡이를 설치하고 문턱을 없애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침대 높이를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낙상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서울시 어르신 주거 환경 개선 사업 데이터를 보면 주택 개조를 받은 어르신들의 낙상 사고가 73% 감소했습니다. 정부에서는 저소득 어르신을 대상으로 주거 환경 개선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최대 380만 원까지 집수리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나 LH 주거복지센터에 문의하면 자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혼자 사는 집이라면 조명도 중요합니다. 밤에 화장실 가는 길목에 자동 센서 등을 설치하면 불을 켜느라 더듬거리다 넘어지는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부엌에서는 가스레인지 대신 인덕션을 사용하면 화재 위험이 줄어듭니다. 이 모든 것이 큰돈 들이지 않고도 가능한 변화입니다. 우리 집을 조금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요양원 가지 않고 오래 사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건강관리의 핵심은 예방이다. 아프지 않는 것이 집에서 오래 사는 가장 확실한 비결입니다. 당연한 이야기 같지만 실천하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병원은 아플 때만 가는 곳이 아닙니다. 건강할 때 정기적으로 가서 작은 이상 신호를 미리 잡아내는 곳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 질환은 증상이 없어도 우리 몸을 서서히 망가뜨립니다. 3개월에 한 번씩 동네 병원에서 혈압과 혈당을 체크하고 1년에 한 번은 국가건강검진을 꼭 받으십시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예방의학교실의 연구에 따르면 정기검진을 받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중증질환 발생률이 55% 낮았고 응급실 방문 횟수도 40% 적었습니다. 작은 병을 일찍 발견하면 집에서 관리할 수 있지만 큰 병이 되면 입원과 시설로 이어집니다. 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사가 처방한 약은 빠짐없이 정해진 시간에 먹어야 합니다. 오늘은 괜찮은 것 같아서 깜빡했어 하며 건너뛰다 보면 병이 악화됩니다. 요즘은 약 복용을 알려주는 스마트폰 앱도 많고 시간 맞춰 알람이 울리는 약통도 있습니다. 작은 도구의 힘을 빌려서라도 꾸준히 건강을 지키십시오. 운동도 중요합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됩니다. 집 근처를 하루 30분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걷기는 심장도 튼튼하게 하고 다리 근육도 유지시켜주며 머리도 맑게 해줍니다. MIT 노화 연구소의 연구를 보면 매일 30분 이상 걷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평균 수명이 4년 길었고 건강 수명은 7년이나 더 길었습니다. 몸을 움직이는 것이 귀찮더라도 그 귀찮음을 이겨내는 것이 집에서 사는 자유를 지키는 길입니다. 경제적 준비는 마음의 안정이다. 돈 이야기를 꺼내기 불편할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경제력이 있어야 선택권도 생깁니다. 나이 들어 돈이 떨어지면 내가 원하지 않아도 자식에게 손을 벌리거나 값싼 시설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가진 돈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를 진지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목돈이 있다면 무리하게 투자하지 말고 안정적인 이자 수입이 나오도록 정기예금이나 연금보험에 넣어두는 것이 낫습니다. 매달 일정한 돈이 통장에 들어온다는 확신이 있으면 마음도 한결 편안해집니다. 국민연금, 기초연금을 놓치지 말고 챙기십시오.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모두 신청해서 받아야 합니다. 몰라서 못 받는 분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주민센터에 가면 내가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을 전부 안내해 줍니다.
또한 재산이 있다면 자식에게 미리 다 넘기지 마십시오. 효자도 내 돈이 있을 때 효자입니다. 재산은 내가 죽을 때까지 내 손에 쥐고 있어야 존중받으며 살 수 있습니다. 냉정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것이 수십 년 인생을 살아온 분들이 공통으로 하시는 조언입니다. 결정권을 끝까지 쥐고 있어라. 노인이 요양원에 가게 되는 이유의 절반은 스스로 결정할 힘이 없거나 기준을 정해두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디서 어떻게 돌봄을 받고 싶은지 미리 생각하고 정리해 두어야 합니다. 사전 연명의료의향서를 작성하십시오. 내가 의식이 없어졌을 때 무의미한 연명치료를 원하는지 원하지 않는지를 미리 밝혀두는 문서입니다. 이것이 있으면 가족들도 혼란스럽게 결정할 필요가 없고 내 뜻대로 마지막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보건소나 병원에서 무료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내 자산의 쓰임에 대해서도 명확한 기준을 세우십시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이 집에서 이러한 돌봄을 받으며 살아가겠다는 의지를 글로 남겨두거나 가족들에게 분명히 전달하십시오. 주변 사람들도 당신의 뜻을 존중하게 됩니다. 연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의 조사에 따르면 자신의 노후 계획을 명확히 문서화해 둔 노인의 92%가 본인이 원하는 방식으로 노후를 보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38%에 불과했습니다. 준비된 사람은 상황에 떠밀리지 않습니다. 의료 결정, 재산 관리, 돌봄 방식에 대한 내 생각을 정리해서 가족들과 나누고 필요하다면 법적 효력이 있는 문서로 남겨두십시오. 이것이 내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주인으로 사는 방법입니다. 시설이 아닌 대안을 알아두라. 그래도 혼자 사는 것이 두렵다면 시설이 아닌 다른 선택지도 있습니다. 요즘은 시니어 공유주택, 협동조합형 주거 등 새로운 형태의 주거 모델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나이 든 사람들이 각자 독립된 공간을 가지면서도 공동 식사, 공동 활동을 함께하는 방식입니다. 혼자 있고 싶을 때는 내 방에 있고 외로울 때는 나가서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습니다. 요양원처럼 관리받는 것이 아니라 서로 돌보며 함께 사는 공동체입니다. 서울, 부산, 대전 등 대도시를 중심으로 이런 주거 형태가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비용도 요양원보다 저렴하고 무엇보다 내 자유와 존엄을 지킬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 같은 소규모 공동생활 가정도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56명의 어르신이 일반 주택에서 함께 살면서 돌봄을 받는 형태입니다.
대형 시설의 차갑고 무미건조한 분위기와는 다릅니다. 내가 원하는 삶의 형태가 무엇인지 미리 알아보고 선택지를 넓혀두는 것도 지혜입니다. 요양원만이 유일한 답은 아닙니다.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는 법. 많은 어르신이 자식에게 짐 되기 싫어서 요양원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정말 자식에게 짐이 안 되는 길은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갑자기 쓰러져서 자식들이 직장 그만두고 간병해야 하는 상황, 그것이 진짜 짐입니다. 건강할 때 돌봄 계획을 세우고 필요한 서비스를 알아보고 경제적 준비를 해두면 자식들은 안심합니다. 부모가 스스로 자기 삶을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자녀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자식에게 모든 것을 의지하지도 모든 것을 혼자 해결하려고 애쓰지도 마십시오. 필요한 부분은 국가와 사회의 도움을 받고 중요한 결정은 자식과 함께 상의하되 최종 결정권은 내가 쥐고 있으면 됩니다. MIT 가족관계연구소의 연구를 보면 부모가 독립적으로 생활하면서 필요할 때만 도움을 요청하는 관계가 부모와 자녀 모두의 삶의 만족도가 가장 높았습니다. 의존도 독립도 아닌 건강한 상호의존이 답입니다. 의미 있는 일상을 유지하라. 집에서 사는 것이 의미가 있으려면 그저 숨만 쉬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일을 계속할 수 있어야 합니다. 취미, 봉사, 배움, 무엇이든 좋습니다. 화초를 키우는 것, 손주에게 전화하는 것, 동네 한 바퀴 산책하는 것, 드라마 보는 것, 친구와 차 마시는 것. 이런 작은 일상들이 쌓여서 우리 삶을 지탱합니다. 하버드 대학교 성인 발달 연구 80년 추적 결과를 보면 행복한 노년의 핵심은 거창한 성취가 아니라 의미 있는 일상의 반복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할 수 있는 것이 줄어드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래도 여전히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찾아서 계속 하십시오. 내가 즐기는 것이 있고 기대되는 내일이 있으면 사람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요양원에 가면 모든 것이 정해진 시간표대로 움직입니다. 내가 언제 일어나고 무엇을 먹고 언제 자는지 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내 집에서는 내가 정합니다. 이 자유가 바로 우리가 집을 떠나고 싶지 않은 이유입니다. 노년의 존엄은 내가 화려한 곳에 있느냐가 아니라 내 삶을 내 의지대로 결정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요양원은 우리 삶의 마지막 선택지일 뿐, 그 전에 우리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재가 서비스를 알아보고 응급 시스템을 갖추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집을 안전하게 바꾸고 건강을 지키고 경제적으로 준비하고 내 뜻을 명확히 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요양원 가지 않고 존엄하게 나이 드는 길입니다. 조금 더 담대해지셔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당신 삶의 주인입니다. 내가 일군 집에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곁에서, 내가 좋아하는 일상을 이어가며 마지막까지 나답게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누려야 할 당연한 권리입니다. 오늘 하루도 마음의 조급함을 내려놓고 당신이 머무는 그 공간에서 평온한 평화가 깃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